이렇게 넓게 봐야 돼?
아, 넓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알려줄 수 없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게 살짝 이렇게 들어야 돼?
거긴데
어.
나도 그냥 이 정도쯤에 있어야 돼.
그러면?
안 그러면 얼굴이 짜부돼. 잘 찍네.
어떻게 찍어야 돼?
나중에 우리 그거 하나 사야겠다. 삼각대.
오른쪽이 편해?
어, 나 여기 잘 나온다 지금. 노을 예뻐서.
그니까. 되게, 근데 이거 화질이 되게 좋은데?
좋지. 이거 프로잖아.
어, 왜 이래? 나도인데?
아, 그래?
16% 아니야?
그래?
나 16% max인데?
그래? 나 여기 앉아있는 거 영상 찍.
이렇게 찍어? 아니면 세로로 찍어?
이렇게, 아니 이렇게 찍어야지. 브이로그니까.
아, 그래?
영상인가요?
네. 뭐야, 정면으로 찍어드려요?
아니요. 이쪽 얼굴이 예쁘거든.
날씨가 더워요.
더워 죽겠어요. 잘 나오고 있나요?
그럭저럭.
<laughs> 그럭저럭이 뭐예요?
빨리 와요, 가게.
네.
네, 저기 찍어줘야겠다.
<laughs> 잘 찍어주네.
아, 진짜 잘 찍어줄게.
어때? 내 브이로그 봤잖아.
살짝 브이로그 느낌이긴 해, 지금.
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예요. 춤춰도 돼요?
아, 이 사람 많은데 괜찮아요?
네, 아니 저 괜찮다고요? 괜찮다고요.
아, 예.
거절에 괜찮아요예요.
아, 좀 아닌 것 같아요.
긍정이.
저 그러면 저거 도망갈 것 같아요.
저 몰래 잘 추거든요.
<laughs> 아, 제가 도망갈 것 같은데?
네. <laughs> 춤추게 해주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제발요.
안 돼요. 오늘 의상 컨셉은 뭐예요?
오늘 의상 컨셉은 망했어요.
<laughs> 아, 망했어요?
<laughs> 아니 근데 사실은 mix and match라고 약간 카키색이잖아요. 카키색에 블랙에 청바지 입을 게 없어서 사실 입었는데 다시 흰색 룰루레몬으로 갈아입을까 봐요.
네. 에이.
사준 걸로.
충분히 이뻐요.
<laughs> 이제 잘라주세요.
여기 이거 무슨 뜻이죠?
네. 뭐야? 뭐야? 사진 찍어줄게.
아, 찍지 마요.
혼자 오셨어요?
네.
똑같은 질문이. 혼자 왔다고요?
네.
<laughs> 저 어떠세요?
귀여워요.
<laughs> 시큰둥한데요, 반응이?
제가 원래 그래가지고.
그래요?
저한테 그러셨어요.
<laughs> 먼저 꼬셨잖아요, 저를요.
책임지세요.
<laughs> 그쵸?
그쵸?
인정하시죠?
책임지세요.
네, 책임질게요. 저를 어떻게 꼬시셨죠?
그냥 툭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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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니까 넘어오던데요.
네. <laughs> <laughs> 잘한다, 잘한다.
<laughs>
아주 좋네.
뚝딱뚝딱 하니까 그냥 넘어오는데.
네, 맞아요. 너무 <laughs> 귀여워. 토닥토닥 하니까 넘어가긴 했어요, 사실.
그쵸?
네. 어쩔 수 없었어요.
네. 우리? 여자들이 뭐.
여자들이 뭐 다 그렇지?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안 넘어올 수가 없지.
네.
죄송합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laughs> 박창성. 여자들 자기한테 안 넘을 수 없어.
아,
<laughs> 이거 오늘 썸네일이다, 썸네일.
자신감. 아, 자신감.
<laughs> 자신감 하면 박창성이긴 하죠. 인정합니다. <laughs>
심해?
거북목? 유튜브로 확인하세요. <laughs> 다시 해봐. 달릴 때. <laughs> 아, 웃겨. <laughs> 집중한 상성. 아. <laughs> 안녕. 왜?
아니.
뭐 날아가는 거 아니지? 와, 예쁘다. 노을도 예쁘고.
완벽하다.
그니까 거북목. <laughs> 다시 집어넣어.
아니, 누나가 자꾸 거북목 하니까 자꾸 하게 되잖아.
<laughs> 운동하러 갑니다, 우리는.
아, 아니요. 절대 안 좋아요. 안 될 것 같은데? 어. 아, 나 이렇게 나왔으면 너무 다행이네. 운동이 아니라. 아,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가져오라고. 잠깐만, 잠깐만. 문자 힘들고, 어깨 힘들고. 그리고 뭐지? 여기 어깨가, 여기 일곱 살이니까. 안 세워져. 크게 만들면 돼요, 지금. 아니? 너무 가까운데? 어. 네, 멋있게 해주세요. 빡센데? 아, 돌리고 있어서 아파. 아니, 아니, 근데 웨이트 아닌데 무게를 웨이트로 해주셨는데? 응. 이렇게 해서? 아니, 조금만 더 있으면 지났을 것 같아. 아, 그래? 아. 응? 탁 걸려. 네. 아, 뭐야, 이거. 이거 눌러도 될까요? 아니야, 지날 것 같아. 잠깐만. 지금 딱 좋아. 아, 이게. 그치.
맛있을 것 같지 않아.
먹자.
보고 부족하면 먹을까?
그래? 부족하면.
뭐 오삼불고기 막 이런 거 땡기고.
그래?
매콤한 거.
응. 봐봐.
오늘 매운 걸 안 먹었나? 라면.
칼로리? 어, 라면. 하나 시켜요.
이따 먹어야지. 들어가서 오늘 그냥 끝까지 계속 먹는 거야 이제.
계속 먹어.
나 이따가 부족하면 하나 더 시켜 먹어야지.
좋아. 왜 안 돼?
잘 있어.
안 돼. 가지 마.
가면이 갔다 올게.
안 돼. 어떻게? 가면은 진짜 어떤 낙으로 살지?
이거 한 열흘은 갔다 갈 텐데. 거의 한 보름이지? 오늘 내일 만약에 가면 보름 동안 못 보는 거야.
음. 그러면은 주말 한 주에 주말 못 보는 거지? 한 주만?
두, 그러지 않을까?
두 주?
금요일날 출발한다고, 금요일 출발하면 우리가 25일 날 오잖아.
어. 아, 아, 그러네. 2주네.
24일인가 25일 날.
주말에 푹 쉬어야지.
응.
찍어놓으면 그래도 추억이야.
그치?
음. 추억, 추억. 내 브이로그 나와도 되지?
괜찮겠어?
어, 왜?
나 괜찮아.
어, 나도 괜찮아.
뭐,
응. 나 근데 누구 올려본, 나, 그러니까 남자친구를 올려본 적 없는데.
그니까.
<laughs> 어, 난 상관없어.
그래도 괜찮아? 그 여희 씨 남자친구분 나왔잖아.
어, 그건 걔 남자친구니까. 내 남자친구 아니니까.
일본 한번 가야겠는데? 여희 씨 언제 온다 했지?
어, 6월 말에. 근데 진짜 잘해줬어. 잘 챙겨줬어. 그거라고 해서.
6월 말에 한번 오시면 잘 챙겨드려야겠네.
그니까. 진짜 무거워. 나 돈키호테에서 샀는데 들어주셔가지고. 우리가 제발, 제발. 우리 그런 거 잘 못하거든. 다 내가 든다 하잖아.
응.
나랑 여기 똑같거든. 그런 거.
신랑은 진짜
그래서 <laughs> 여희야 나중에 너 한국 오면 내가 들어줄게 그랬더니 <laughs> 필요 없는데?
그럴 것 같아, 성격이.
어, 정경이 내 것도 들어주는 애야. <laughs> 여희는.
성격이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착해 진짜.
성격이 되게 조용한 것 같아.
어, 나 공황장애 오잖아. 그러면 여희한테 바로 전화하면 여희가 왜 또 정신 이상해?
아, 그래?
<laughs> 이러면서 이상한 말 해. 그러면 좀 나아져. 정신이 딴 데 가니까. 진짜 쓸데없는 말을 잘해.
아까 누나 만약에 경기장 같은 데 오면은 되게 공항 많이 오겠다.
어, 어. 아, 근데 그렇진 않아.
아, 그래?
그냥 내가 마음이 좀 불안할 때여가지고 그때 차 막혔을 때 되게 그랬잖아. 나 속 안 좋다 그랬잖아. 그때 약간 차가 갑자기 막히면 좀 그래. 불안하.
그렇지.
약간 속이 안 좋을 때 미식미식하고 그래.
나랑 같이 올라올 때도 차 빌렸잖아.
아, 그건 괜찮아. 그때는 거의 배가 빈속이었어가지고 그럴 땐 별로 안 급해.
아, 아, 우리 누나랑 똑같구나.
그러니까 배부른 상태에서 그러면 진짜 불안해. 왜냐면 내가 뭐,
내가 한번 우리 누나는 한번 내가 치료 한번 시켜줬어.
어, 어떻게?
그거 들었어?
뭐?
아니, 송도에서 같이 밥을 먹고 집에를 가는데 배가 너무 막 해가지고 신호가 이상하대.
응, 응, 응.
그래? 알겠어. 빨리 가줄게. 해가지고 진짜 급속도로 막 엄청 막 칼치기 하고 그냥 저기 끝에서 뒤로 했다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냥 앞에 끝까지 가서 끼어들고 그러니까 그리고 계속 계속 삐삐삐삐삐 계속 그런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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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칼치기 하니까. 어때? 괜찮아졌어?
어.
괜찮아졌대. 쑥 들어갔대. 아 그래? 아 그래?
그 멀미 날 것 같은데?
그래서 아 그래?
어, 음, 잘했네.
괜찮았으면 됐어. 그래서 천천히 가라. 그래서 그때부터 천천히 갔어.
음, 음, 음.
그래도 괜찮아지던데?
그래?
그렇게 좀 살짝 다른 데 딴 데가 돌리면
그래, 맞아. 정신을 좀 딴 데 돌리면. 맞아, 맞아. 좀 막 그럴 때 옆에서 더 괜찮아, 괜찮아 이러면 조금 더 불안해. 그냥 정신 약간 딴 데 돌려야 돼. 그래서 여희한테 전화만 하면은 왜 또 안 좋아? <laughs> 그냥 해도 안 좋아? 이렇게.
잘해야지.
착해. 내가 제일 친한 친구.
나 엊그저께 갑자기 전화 와가지고 친한 제일 친한 친구 뭐 하냐고 갑자기 전화 왔던데.
응. 응. 그래? 제일 친한 친구 누구?
그 민재 그 헬스 배구하다 그만두고 헬스
민재? 어. 음. 민재 씨. 어디서 해?
압구정인가?
아, 그래.
제일 열심히 살아.
음. 트레이너들 다 열심히 사는 것 같아. 건강하게.
얼굴도 고치고 얼굴도 고치고.
응? 나도 해?
어, 괜찮아. 걔 뭐 안 볼 거고 모르잖아.
어, 그니까. 볼일 없지.